더 이상은 안 봐준다. 야, 그쯤 하라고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. 어이, 아프지? <laughs> 미안. 야, 그건 좀 너무하잖아. 뭐 올려치든 내려치든 난 유연하니까. 헤, 한번 뛰어볼까? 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. 할만한걸? 입놀 장난 아닌데. 어이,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? 야, 나 그렇게 물렁한 사람 아니야. 내가 또 한 싸움 하지. 딱 그렇게 생겼잖아. 왜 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 내가 또 한덩치 하지. 여기도 내꺼, 저기도 내꺼. 좀 출출한데? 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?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. 자, 또 시작해볼까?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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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지! 예! 으아! 이! 지! 이! 이! 후! 내가 간다! 우후! 하하! 설마 또 이건 영 별론데. 이렇게 너덜너덜했어요. 붙어라 붙어! 내 탱탱한 근육질 몸매에 넋을 잃으셨군. 하하하! 우쭈쭈쭈쭈쭈. 가서 맘마 좀 더 먹고 올래. 깔아뭉개주지. 두 눈 똑바로 뜨라. 야, 지저분하게 놀아볼까? 어이, 내 소개가 늦었군. 어이, 저리 치우시지. 미쳤다고 해도 상관없어. 이 멍청이들은 치시지도 않나봐. 어이, 덩치를 좀 보고 덤비시지. 그렇게 뻣뻣해서 어디 쓰겠어. 어이, 그만하시지.